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오후 뉴스 시작합니다. 정부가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주 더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적 모임 인원을 최대 육 인까지 허용하고 다중이용시설의 영업시간을 오후 아홉 시까지로 제한하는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을 오는 칠 일부터 이십 일까지 또다시 이어가는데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설 연휴 동안 오미크론 확진자가 폭증하면서 불가피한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주부터는 먹는 치료제 처방 대상이 기존 육십 세 이상에서 오십 대까지로 확대되고 일반 동네 병원과 의원에서도 코로나십구 검사와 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 여자 축구대표팀이 필리핀을 제치고 처음으로 아시안 축구연맹 아시안컵 결승에 올랐습니다. 사상 첫 우승에 도전하게 된 건데요. 가슴 벅찬 기쁜 소식 이지선 기자가 전합니다.
콜린 벨 감독이 이끄는 한국 여자 축구 대표팀은 한국 시간 삼 일 인도 푸네의 시리시브 차트라파티 종합운동장에서 열린 필리핀과의 이천이십이 아시아 축구연맹 여자 아시안컵 준결승에서 토트넘의 조소현과 현대제철의 손화연의 골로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이후 열린 준결승에선 중국이 일본을 사 대 삼으로 꺾고 결승에 진출해 한국과 중국 간의 결승 대결이 성사됐습니다. 세계 십구 위 중국은 아시안컵 최다 우승팀으로 팔 회의 우승 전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러나 순위는 피파 랭킹 십팔 위인 우리나라보다 한 단계 아래입니다. 역대 전적에선 삼십구 전 사 승 칠 무 이십팔 패로 한국이 밀립니다. 중국을 이긴 가장 최근의 경기는 이천십오 년 팔월 중국 우한에서 치러진 동아시아 축구연맹 여자 동아시안컵에서 일 대 영 승을 거둔 게임입니다. 한국은 이번에 첫 우승을, 중국은 지난 이천육 년 호주 대회 이후 십육 년 만에 우승에 도전합니다. 내외방송 이지선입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는 이만 칠천사백사십삼 명으로 역대 최다치를 기록했습니다. 연일 오미크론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재택치료 환자가 십만 명을 돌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현재 의료기관의 관리 여력이 충분하지 않은 상황에서 업무가 과중되자 재택치료자들이 제때 필요한 지침이나 키트를 전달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중앙사고수습본부에 따르면 이날 영 시 기준 재택치료 환자는 전날보다 칠천칠백이십일 명이 증가한 십만 사천팔백오십칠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연일 신규 확진자가 최다치를 찍는 요즘 긴장감은 고조되고 불안감은 더욱 커져만 가는데요. 불행 중 다행인 건 오미크론 특성상 경증 환자들이 많아 중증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고 합니다. 조금이라도 이상 증세가 느껴진다면 주저 말고 인근 병원으로 가서 신속 항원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병원 갈 시간조차 없는 분들은 자가검사 키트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